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떵이떵이 엉덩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 어제 했던 야생동물 스포츠의 날에 이은 야생동물 경주 Wild Animal Racing 그 게임이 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제가 제가 진짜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진짜 하고 싶었던 게임인데 돈이 없어서 못 샀거든요. 근데 돈이 아니 원래 <laughs> 원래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어 이걸 이번에 야생동물 스포츠의 날이 나왔다고 이거랑 번들로 팔천구백 원에 판매해서 후딱 구매했었죠. 그래서 오늘 야생동물 경주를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도움말. 이거는 플레이어 일, 이 총 이 피가 가능한 게임인 것 같고, 또 뭐냐 일 피는 더블유에이에스디, 그리고 컨트롤이 아이템 사용, 그리고 스페이스바가 점프, 그런 예, 비스무리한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 이는 집어치워. 그럼 집어치우고 오케이. 다음에 여기도 언어를 수많은 언어를 다 지원합니다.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포르투갈어 비롯해서 아주 많은 영어들을, 아니, 언어들을 지원하고, 전 한국인이니까 다 한국어를 골라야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영화 산업이 있어요. 여기서는 전철기, 이놈의 전철기, 전철기를 모아야지 영화를 볼 수가 있는데 총 사만 전철기까지의 영화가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싱글 플레이어 분할하면 멀티. 그러니까 이건 아주 갓게임이기 때문에 멀티도 돼요. 하지만 저는 이 게임을 처음 해보니까 싱글 플레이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를 선택. 드라, 여기서 드라이버란 뭐나, 어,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로 나눌 헛소리고, 운전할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아니, 운전할 동물을. 좋습니다. 여기 주둥이 큰 하마, 뿔 큰 코뿔소, 더러운 얼룩말, 인사하고 있는 사자, 코 큰 코끼리, 목 긴 기린까지 있는데, 어제 제가 주, 뭐냐 야생동물 스포츠의 날에서 주둥이 큰 하마하고 더러운 얼룩말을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코 큰 코뿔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세계 투어, 마법 같은 랠리. 어, 저는 일단 이 마법 같은을 한번 해보도록. 클라우드 땅 아주 좋습니다. 구름 땅이란 뜻이죠. <laughs> 뭐 개소리지, 구름 땅은. 좋습니다. 오, 야, 점프가 돼. 갓 레이싱 게임. 어, 야, 이거 조작감 그지다 진짜. 오케이, 아이템 먹고, 아이템 먹고. 바나나, 바나나 껍질. 아, 저게 전철기인가 보구나. 어, 야, 뭐야? 저쪽이었어? 어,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우회전. 야, 죽어라, 죽어. 아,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아, 야, 꺼져. 야, 꺼지라고. 아, 아, 야, 반칙이야 저거. 야, 말이 되냐 이게? 와, 씨. 아, 이건 아니지, 야. 저, 찌, 아, 진짜 저 찌질이 같은 녀석 진짜. 좋았어. 이번에 아이템을 먹어가지고 확 비벼버려야겠어. 좋았어. 또 바나나야? 오케이, 야, 밟았어, 밟았어. 아니, 아니, 야, 아니, 반칙 쓰지 마. 야, 야, 더 더러운 얼룩말 새끼 지금.
여기서 전철기를 많이 모아놓읍시다. 그래야지 이따 영화 산업을 볼 수... 아, 오일 장소! <laughs> 오일 장소, 진짜. 아, 오일이야, 오일. 아, 미스틱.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맵 개똥같이 만들었다, 진짜. 와, 야, 부금도 정말. 어, 야, 아, 아, 와. 잘못된 방법. <laughs> 아니, 뭔 잘못된 방법이야. 왜 돌아가, 저건 또. 아, 진짜. 첫 번째 무릎을 지금 돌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아마도 <laughs> 누군가의, 아, 아니, 진짜 뭐, 너무 이상해, 반동이. 살짝 부딪히면 확 밀려나, 나는. 이 최대한 인코스로 돌면서 저 녀석들 한번 따돌려보죠. 일 일. 바나나나 먹어라, 이 끄지 같은 놈들아. 여기서 아이템을 로켓, 로켓. 아무도 없어. 아, 내가 일 등이야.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무릎. 빨리 돌아가지고. 야, 문제, 문제 이렇게 왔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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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갈 거야. 어, 바나나, 안 돼. 나 일 등이야. 나 일 등이라고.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간다. 아. 야, 가자. 으악! 일일 코플소 승자야. 어, 천이백이십오 전철기야, 벌써. 어, 중. <laughs> 중은 또 뭔데? 헐, 세상에 저기 니모가 있어. 사실 니모의 진짜 이름은 중이었던 거지. 어, 야, 니모 말고 저기 상어도 있어, 상어. 아, 밀지마! 이 그지 같은 놈들아. 밀지 말라고. 너희는 박물관에 어울리는 구닥다리들이야, 임마. 아, 야, 꺼져, 야. 아, 러시아워, 러시, 러시아워. 으, 대한민국 교통의 암담함이 보이느냐. 어, 교통부, 국토교통부 이 새끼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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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해, 점프. 오, 야, 야, 야. 나 날았어. 죽어라. 오케이. 죽어라. 야, 못생긴 놈들. 아이, 못생긴 자식들아. 야, 이게 점프가 사기네, 완전. 오케이. 주딩이 큰 놈 밟았고. 오케이. 전철기도 많이 모았고. 지금 일 등이야. 좋았어. 일 일. 아니, 일 등이 아니라 일 일. 천사백육십오 전철기를 모았고, 세 번째 무릎. 아, 아주 좋아. 안 돼, 안 돼. 저리 가. 야, 저리 가라고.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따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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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돌려. 최대한 인코스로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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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된 방법이 아니야. 잘된 방법이라고. 제발, 제발, 제발. 아직 희망 있어. 안 돼, 안 돼.
제발 오 일, 오 일 안에 들어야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이 등이야. 아, 이 등이야. 아, 삼 등이야? 아, 삼 등이야. 아, 아, 일 등에 제일 가까웠었는데 밀려버렸어. 아. 아. 너 코긴 새끼, 주둥이 큰 새끼, 너희 내가 기억했어, 얼굴. 야, 근데 이게 뭐야? 내가 삼 등이고? 얘넨 사, 오 등인데? 나보다 더 높은 데 있네. 이거랑 안 되지, 야. 어, 이렇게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이렇게 놔야지. 이거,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이게 뭐야? 야, 내가 육 등하고 똑같아? 나 삼 등이야, 임마. 아, 어이가 없고. 하, 지금 총 천삼백칠십오 전철기를 모았습니다. 첫번, 여기는 더의 유튜브도 없어요. 내가 말했잖아. 야생동물 스포츠의 날은 정말 발전된 게임이라고. 사실 영화 산업만 보면은 여기가 영화 산업 훨씬 많아요. 아, 좋아. 다시 한번 출발해보죠. 이번에는 아까 일 등 했던 이 코 큰 코끼리로 한번 가봅시다. 아, 일단 코끼리가 걷는 모습을 보면 잠깐 마음의 안식을 가지고, 하, 그러면 이번에는 아마 세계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집트. 네, 이집트는 우리 집이에요. 뭔 소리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볼까요? 이게 아마 과속방지턱 비슷한 것 같죠? 로켓, 로켓, 로켓. 아, 야, 야, 난 아니야. 난 아니라고. 아, 꼈어. 꼈어, 꼈어. 아, 씨. 너무, 뭐냐, 그냥 최대한 인코스로 도는 게 이게 솔직히 속도 자체는 쟤네가 저보다 빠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약간 좀 게임성을 그지같이 만들어가지고, 아니, 아니, 어, 그게 아니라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냐, 최대한 인코, 저게 돼? 말도 안 되는데? 최대한 인코스로 돌면서, 뭐냐, 많이, 아, 밀지 마! 아, 반칙이지, 저거는. 아이씨. 야, 옐로 카드 안 줘, 옐로 카드? 야, 이거는 과속방지턱 비스무리해서 밟으면은 속도가 줄어요, 오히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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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그지 같은 놈들아. 니네가 그러고도, 어? 사람이야? 아니, 동물이지. 어, 미안해. 아, 뭐, 아무튼 진짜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니네 왜, 왜, 니네 왜 백, 백더블유 하는데, 니네는. <laughs> 아싸, 일단 사 등 하는 확정. 아싸, 저 새끼 느려졌다. 좋습니다. 이제 이 못 낀 놈하고 더러운 놈만 따돌리면은 제가 일 등이다, 그거죠. 어, 야, 쟤 언제 따라붙었냐? 아니, 안 돼. 과속방지턱은 안 된다. 좋습니다. 아, 와, 완벽한 코너링. 아, 완벽한 코너링. 완벽, 완, 완러닝, 완러닝. 아, 아, 어, 좌측, 좌측, 꺾고.
오케이. 좋았어. 세 번째 무릎. 여기서 빡겜해야 됩니다. 여기서 빡겜해서 일 등을 해야 돼요. 솔직히 지금 뭐냐, 지금은 뭐 아무 소용 없어요. 후반 가가지고 과연 뭐냐, 적들한테 밀리냐 안 밀리냐, 그게 중요한, 어, 이게 게임의 요소입니다. 어, 아멘. 아주 좋아요. 점프까지 하면서 화려하게 difficult한, 어, 플레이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의 온덩이입니다. 아니, 코끼리, 어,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점프해서 피해버려. 어, 좋아. 신의 플레이. 어, 야, 개잘어. 와, 나 개잘아. 아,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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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이 차, 이 차. 사, 삼 등, 삼 등, 삼, 아직 삼 등, 사 등 괜찮아. 사 등까지 괜찮아. 삼 등, 삼 등, 삼 등, 삼 등, 삼 등. 아, 아, 삼 장소. 아, 너무 아깝다. 아, 끝마친. 아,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일 등의 각이었는데, 이거는. 어, 좀, 뭐 되게 약간 좀 암묵의 룰같이 뭔가 되게 막판 가면은 묘하게 밀린다, 순위가. 아, 아, 야, 꺼져. 아, 끝, 끝, 까, 끝, 깨, 까. 야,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를 찌르면 힘을 못 써요. 아무도, <laughs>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와우, 잉어킹인 줄 알아. 와, 판타스틱. 오케이, 좋아. 이게 최대한 인코스를 돌면서 그 점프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인코스를 확, 확 조졌네. 어, 확 조졌어. 자, 아직까지는 따라잡을만 해요. 쟤네가 뭐냐, 바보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인코스로 뭐냐, 점프만 잘 활용하면은 따라잡을만 합니다. 아니, 막히면 안 되지, 그게. 그리고 아직 두 번째 무릎이에요. 아직 세 번째 무릎에서 역전할 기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게 저, 좋은 점은 점프해도 속도가 안 줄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유용하게 써먹으면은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점프해서 뛰어넘고, 기린! 야, 엄마! 여기서 기린이 중요해요. 기린이 아까 이 등을 차지했기 때문에 제가 기린을 이겨야 돼요. 기린을 이겨야지 더 뭐냐, 높은, 아니, 야, 뭐야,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야, 말이 안 되지, 이거는! 기린 잡아야 돼, 기린 잡아야 돼. 아, 저거 사자냐? 사자 아무튼 잡아야 돼. 아무튼 잡아야 돼. 아, 너 기린 꺼져. 기린 꺼지라고. 아, 야, 그지 같은 새끼야. 야! 아이, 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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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와, 정말 갓겜. 모든, 어, 음. 아, 스트레스 받아. 여러분, 제가 정말 조용한다는 거는 정말 화가 났다는 뜻입니다. 정말 화가 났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일 위를 하면은 아마 가능성이 있을지 몰라요. 아니, 왜? 아니, 왜 멈췄어? 아니, 왜 멈추냐, 갑자기? 아, 미치겠다, 진짜.
최대한 저 갓나 슈리들한테 달라붙지 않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쟤한테 달라붙으면 잘 되는 게 또 다 조지는 것 같아요, 그치? 그냥 아이템은 그냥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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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아, 자, 이번에 가능성 있어. 진짜 가능성 있어. 꺼져, 꺼져. 제발 꺼져. 제발. 어, 꺼, 이어. 꺼, 이어줘. 내가 부탁할게. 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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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 장소 이 차야? 하마 개새끼야! 하마 개새끼야! 와, 하마가 여기서 일 등을 뺏어간다고. 야, 인마, 니 어차피 일 등에서도 삼 등이잖아. 그냥 나 일 등 만들어주자. 씨, 기린 개새끼, 하마 개새끼. 아, 나 진짜 이 기린 진짜, 씨. 이제 이천백, 이천, 이천오 전철기가 모자랐는데요. 아마 제가 한 판을 더해서 세 판 다 일 등을 먹는다면은 아마 영화 산업이 뚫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지 같은 하마 새끼, 이번에 내가 너 가지고 우승을 해주마. 그러면 이제 안 해본 게 도로와 랠리가 있는데, 도로는 좀 평범할 것 같고 랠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덕. 아. 아야, 꺼져 꺼져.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아니, 그런 식으로 올라타라는 게 아니잖아 임마. 너 바보야? 어? 알겠어 모르겠어 서. 어, 아니, 아니 멈췄어라는 게 아니었어 임마. 어, 왜 이래. 야, 이거, 야, 이거 또 깨진다. 아, 멈췄어 또. 아, 개똥게임. 이거 씨, 어제 야생동물 스포츠에 나갈 때도 이러더니만, 이씨, 이거 제작사 나랑 한판 뜨야겠어. 맞다 이거 임마. 빠빠빰 빰빰빰빰빰빰 빠빠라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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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 왜? 아니 가라고. 아니야, 아직 초반이라서 충분히 따라잡을 만해. 내 생각엔 어 지읒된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아니야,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하. 네, 아, 좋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마지막, 아까 도로하고 넬리하고 두 개 남았다고 했죠? 그러면은 넬리는 좀 평범할 것 같으니까 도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해안도로 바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그러면은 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전 지금 뭐냐 막 두 번째 맵을 끝내고 지금 세 번째 도로를 하려고 했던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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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이었습니다. 아, 씨발, 시작부터 그지같네 진짜. 아니, 난 왜 이렇게 어 쟤네랑 박으면 그지같이 밀리는데 쟤네는 저렇게 그지같이 멀쩡한지 모르겠어 나는. 난 그게 기분 나쁘다는 거지요. 내가 밀리는 것보다 쟤네 왜 안 밀리냐 그거야. 내 자동차만 똥차요? 심지어 그것도 캐릭터 바뀔 때마다 똥차가 되나 무슨 어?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저기 상어는 왜 있어? 저기 빠질 수도 없을 거 아니야 야. 진짜 구린 게임 같으니라고. 그리고 이건 왜 이렇게 맵이 기냐? 우리는 왜 이렇게 느리냐. 그리고 최대한 저 새끼들한테서 떨어지고 막판에나 뭐냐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나 뭐냐 붙읍시다. 아니 좀 떨어져 이 새끼들아. 이 야! 아! 아! 아니 아 넘어갔어. 아 화난다 진짜. 와 나 이거 진짜 화난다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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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 아, 으, 얼른 마라. 너랑 나랑 둘, 둘이 남았구나. 아, 괜찮아. 아직, 아직 두 번째 무릎이기 때문에 세 번째 무릎에서, 아, 좀, 너, 가, 좀, 자식아, 어? 이 형님이 좋은 말로 할 때 순순히 가란 말이야. 나쁜 말 한다, 너, 그러면은. 오케이, 기린. 아우, 나가리 치고. 야, 코코넛 나와, 너. 야, 너. 인사충 사자. 너도 끄져줘, 뭐, 임마. 아니, 아니, 야, 코큰, 코큰 새끼 저거. 아이템은 중요할 때만 쓴다. 야, 내 양쪽으로 비워봐, 비워봐, 비워보라고, 임마. 와, 걔, 그러지, 바로. 아니, 이, 예, 와, 코끼리.
야, 코끼리 너 어디 가냐? 너 왜 <laughs> 코끼리 저 새끼 역주행하고 있는데? 아싸 개꿀띠야. 이거 코끼리 이거 조잘났다. 아싸. 야, 넌 또 왜, 왜 역주행하고 있어, 넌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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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디. 아, 아. 아, 제발, 제발. 큰일 났다. 내가 싼 똥을 내가 밟아버리네, 씨. 사자, 사자만 꺾으면 된다. 코끼리는 어차피 이번에 완전 너 왜 이렇게 늘어나냐, 갈수록 적수가. 이게 하나 떨어져, 나가 떨어졌고. 아니, 너 왜 이렇게 잘 비벼? 아니. 아, 아, 나 진짜 삼 등이야. 아, 일 등 좀 하자, 제발. 아이슬란드. 아, 나 진짜 일 등. 아니, 이거 뭐야? 천국과 지옥이야. 왜 바, 저기는 바다고 왼쪽은 용암이야, 뭐. 이 뭐 기적적인 맵 배치지? 아, 이게 은근히, 은근히 일 등하기 어렵네, 게임이. 은근히 아니야. 그냥 어렵네, 일 등하기가 게임이 진짜. 이건 진짜 게임이 아니야. 이건 개똥이지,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아, 왜 멈춰, 갑자기. 그냥 인사이드로만 계속 돌아주면은 된다, 내가 봤을 때는. 아, 아, 아! 난 니네가 진짜 싫어, 그지 같은 놈들아. 나 밀면 진짜 니네 다 저주할 거야. 어? 내가, 침, 내가 뭐냐, 저, 어? 베개 밑에 너니 사, 니네 사진 넣은 다음에, 어? 베고 잘 거야, 그대로. 어? 집, 집 인형에 니네 사진 붙여놓고, 어? 막, 어, 바늘 가지고 찌를 거야, 쿠쿠거. 알어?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냐고 모르겠냐고, 이 시건방진 것들아. 아니, 왜 텔레포트를 해, 넌 또. 좋았어, 좋았어. 이걸 비벼버리자.
아, 제발 꺼져. 어, 야, 나 제발 일 등 좀 하자. 벌써 새끼야! 아, 아! 삼, 왜 삼 등이죠? 왜 삼 등이죠? 일 등, 일 등! 야, 야, 야! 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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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오. 야, 빤스 벗고 소리 질러! 오야스! 이 멍청한 뚜저 새끼들, 어? 기린, 코끼리, 사자, 어쩌고저쩌고, 얼룩말, 코뿔소, 니네 쳤어, 이 패배자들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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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든 싸움이었다. 정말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온덩이가 드디어 이 동물 세계의 평화를 차지했다고요. 아, 좋아, 이제 영화 산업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드디어 오천 전철기를 모았습니다. 드디어 오천 전철기를 모았고 이제 첫 번째 영화 산업을, 영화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바로 감상하시죠. 음, 아, 어, 아름답다. 아, 어, 하마. <laughs> 사실 하마 엉덩이가 너무 압도적이야. 나 저거 하마 저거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요. 아! 아, 아이고, 아, 아, 잠깐만, 하마 따라다가 자빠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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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무릎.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저 하마 따라하다 자리가 너무 좁아서 뒤로 자빠졌어요. 아, 내 무릎. 아, 야, 무릎, 무릎에 혹 났어. 아, 아, 네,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승 일 등도 했고, 영화 산업까지 깔끔하게 봤으니까. 네, 이번 야생동물 경주 갓갓 갓갓 갓갓은 여기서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온덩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 사랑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온덩이 덩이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